문장을 고치는 거야. 고쳐보세요.
어,
응. 이건 아니야. 고쳐봐요. 이거 저번에 배운 거잖아, 그지?
네.
이 자체는 안 되지, 문장이. 그럼, 앞에 뭐 집어넣으면 돼? Is being spoken.
Is
오케이. 적어. 그 다음에 이 문장. 이 문장은 영화 봤기 때문에,
seen,
그쵸. 이거 뭘 바꿔야 돼? 그냥 seen이야, having seen이야? Having seen.
having seen,
자, 이 문장은, 동사가 이게 두 개죠, 이렇게. 그죠? 그러면 뭐만 하나 없애면 돼. 앞에, 그쵸.
is,
is 없애세요. 그 다음 거. Need, need 다음에 동사가 두 개 있죠.
is,
그러면 가운데 to 좀 집어넣고 하면 되죠? 거기 말고. 그 다음에 to. 그 다음에 이건,
어, are은 없애고, 응, 응,
그럼 이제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?
are,
이거는, 그죠? 웨이트리스니까. 얘가 동사죠? 근데 그냥 쓰면 안 되죠. ing. 앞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? M이죠, ing.
am I,
그럼 웨이트리스니까. 한 명이니까. 뭐야?
is,
Is.
그 다음에 얘도 얘가 동사죠? 얘 동사 같죠? 그럼 뭐뭐 없으면 돼요?
R
그렇죠? 그 다음에 아니 이거 여기서 letters에서 R을 빼야지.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?
to the union.
잠긴 서랍이 뭐가 포함되어 있죠?
음.
그러면 필요 없잖아요? 앞에 was가. 그 다음에는 자, 이게 뭐야? 뇌하수체가 이게 뿜는다죠? 내뿜는다죠? 호르몬을 뭐 하려고? 그러면 여기 뭐야? 뇌하수체가 지가 발견되어져요.
발견되어져.
지니까 이걸 바꿔야 되겠죠? 어떻게 바꿔요?
Find is find.
Found. 이거는 오후에, 그죠? 얘가 이렇게 하면 나타났죠? Was making an appearance. 뭐 하면서 그의 뭐요? 의상을 입은 채로. 그럼 그 당시에 입을 거예요? 이미 입었어요?
입었어요.
입었죠?
네.
그럼 to예요? ing예요?
ing.
바꾸면 돼. Having인데 e를 빼고
그지 ing. 이를 빼고.
그 다음에 또 to도 빼야죠.
그 다음에 <coughs> failure, 그죠? 모험, 실패할 걸 각오하고, 각오할 unwilling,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, 그죠? 할 수 없다죠. 딱 보니까 얘도 동사죠. 얘도 동사, 그죠? 동사죠. 그 하나는 뭐야? 뭐로 바꿔야 돼요? 비정형이죠. 그 뭐만 지우면 돼?
R.
응. 그죠? 그러니까 먹는데 필요한 시간 갖다가 뭐 줄이는 것이 우리에게 준다죠. 그럼 is하고 gives하고 필요 없죠. 하나가 뭐가 필요 없어.
Is.
그렇죠. 이제 끄면 되죠.